생생한 뉴스 속 이야기를 직접 전합니다. 취재 파일.
장윤선의 취재파일 시간입니다. 장윤선 정치전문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 얘기부터 해봐야겠습니다.
네.
오전에 열린 전북특별자치도 출범식 행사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참석한 행사였는데 여기서 진보당 강성희 의원이 입이 틀어막히고 사지가 들려서 끌려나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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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어떻게 된 일인가요?
그러니까 현장 상황을 종합을 해보면 말씀하신 대로 전북 특별자치도 행사에 굉장히 많은 내외빈이 있었고 한 2,000명 정도 되는 전북 도민들 그리고 국회의원들, 지역구 국회의원들이죠. 그리고 지역 정치인들, 정부 관계자들 쭉 참여한 행사장이었고 그 행사장에 참석을 하면 귀빈 여러분 대통령님 입장하십니다. 입장하실 때 모두 일어서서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이런 멘트가 나오잖아요.
있잖아요.
근데 그 전에 이제 그런 멘트가 있었고 그래서 일제히 기립을 한 상태에서 박수를 치고 대통령이 이제 한 분 한 분 입장하면서 이제 카메라가 포커스가 맞춰지면서 이제 한 명 한 명 참석자들과 악수하는 과정이었고요.
네.
그 악수하는 과정에서 그 진보당의 강성희 의원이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셔야 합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게 좀 엇갈려요. 거기서부터 이제 입장이 조금씩 엇갈리는데 어쨌든 사실 서로 주장하는 내용을 핵심적으로 좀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예.
이제 그 강성희 의원은 인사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그 경호처 직원들한테 입이 틀어막히고 사지가 들려서 쫓겨난 이런 상황이고 다시 들어오려고 했는데 못 들어오게 막았다.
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냐.
소리 질렀어요.
예, 그렇게 이제 비판을 했는데 관련해서 대통령실에서 공식적으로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요.
예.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통령이 참석자들과 악수를 나누는 상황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대통령 손을 놓아주지 않았다. 그리고 대통령의 손을 당기기까지 했다. 경호처에서 계속 손을 놓으라고 강조했지만 대통령이 지나간 뒤에도 계속 고성을 지르면서 행사를 방해하는 상황이었고 경호상 위해라고 판단이 돼서 퇴장 조치했다.
네.
제도권 안에 국회의원은 제도권 밖에 있을 수 없죠. 그렇지만 제도권을 두 차례 강조해서 대통령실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국회의원이 이런 일을 벌인 건 금도를 넘은 일이라고 생각해서 어떤 설명이 필요해서 대변인이 나섰다. 이렇게 기자들을 상대로 오늘 설명을 했고요.
예.
두 가지 질문이 있었습니다.
소위 얘기하는 입틀막 그리고 팔다리를 들려서 내보내는 조치를 한 게 국회의원을 상대로 이렇게 한 것이 적절한 거냐.
예.
대변인 얘기는 계속 고성을 질렀고 손나팔을 만들어서 고성을 질러서 안전을 위해서라도 이런 위해 판단을 할 수밖에 없었고 퇴장 조치를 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질문은 그러면 대통령실이 강성희 의원을 상대로 어떤 추가 법적 대응을 할 거냐. 저는 이런 질문이 적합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질문이 나왔습니다.
네.
그랬을 때 대통령실의 대변인은 지금으로선 그런 상황은 아니고 국회의원이 전북 미래 발전을 논의하는 자리에서 국회의원이 고성을 지르고 소동을 벌이고 그리고 대통령 손을 잡고 놓아주지 않는 등의 행위는 유감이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
예.
이 사건 이후에 강성희 의원이 여러 매체를 통해서 입장도 밝히고 기자회견도 하고 인터뷰도 했습니다.
입장을 또 냈더라고요.
첫 번째, 손은 잡고 놓아주지 않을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처음에 악수를 했는데 그 얘기를 하자마자 즉각적으로 손이 떨어져 나가서 더 이상 손을 계속 경호실 직원들이 4명이 사지를 들고 이렇게 퇴장 조치를 하는, 아마 많은 분들이 영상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하셨을 것 같은데 그랬기 때문에 도저히 손을 계속 잡고 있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다.
예. 예.
이제 이것은 강성희 의원 측의 주장입니다.
예.
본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대통령 경호실들이 찾아와서 와서 사지를 들어서 끌어냈고 입이 틀어막혀서 말을 할 수가 없었고 안경도 빼앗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쫓겨났기 때문에 다시 행사장 안으로 다시 들어가려고 했지만 못 들어가게 막았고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냐 이렇게 내쫓는 경우가 어디가 있느냐 이제 이런 통상적인 인사였는데 그 한마디가 그렇게 거북했던 것이냐 이렇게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취재를 했습니다.
야. 예.
대통령실과 강성희 의원 양측의 주장이 좀 엇갈리고 있어서 확인이 좀 필요하고 그리고 이 현장을 이제 이런 상황을 목격한 윤석열 대통령의 반응이 궁금해서 그날, 그러니까 오늘이죠.
누구 말이 맞는 건가? 예.
오늘 오전에 현장에 있었던 참석자들 취재를 했는데요. 객관적으로 설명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는 강성희 의원이 대통령하고 악수를 하면서 정상 톤으로 말을 했다.
네.
대통령님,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셔야 합니다. 그랬는데 갑자기 경호원들이 들이쳐서 막으니까 더 강한 톤으로 국정 기조를 바꾸셔야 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현장에서 세 차례 큰 소리로 국정운영 기조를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계속 큰 소리가 나니까 경호원들이 이제 사지 들어 이러면서 이제 끌고 나간 이런 상황이 된 거다.
네. 예.
이렇게 됐고요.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왜냐하면 굉장히 당혹스러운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예.
대통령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라고 제가 물었더니 가장 가까이에서 근접해서 대통령과 있었던 관계자인데요. 참석자인데요. 그냥 가만히 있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현장에서 저분은 진보당 소속 국회의원입니다. 라고 전해주니까 대통령의 발언이 아, 그 이상직 의원 지역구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거고요. 그래서 아, 맞습니다. 라고 하니까 그 다음에는 아무런 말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진보당 소속 국회의원이다 하니까 이상직 의원 지역구냐 이렇게 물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행사는 그러니까 강성희 의원이 이제 들려 나가고 난 다음에는 정상적으로 행사가 진행이 됐는데 오늘 행사 가운데 초등학생부터 대학생까지 함께 한 50여 명이 참여하는 플래시몹 공연이 있었대요.
예. 예.
근데 이 공연이 상당히 잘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공연이 끝나니까 대통령이 공연을 너무 잘한다. 우리 학생들이 정말 잘한다고 하면서 기립박수를 치자고 제안을 했고 그래서 기립을 했는데 현장에서 기립한 사람은 딱 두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과 김관영 전북지사.
아.
나머지는 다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는 것이고요.
예.
오늘 대통령 기분이 굉장히 좋았다. 예, 굉장히 좋았다는 것이고 왜 그랬습니까?
근데 이 강성희 의원이 들려나가는 상황도 봤을 텐데.
예, 이 상황을 봤는데 어떻게 기분이 좋을 수 있었습니까? 라고 하니까 일단 플래시몹 공연에 매우 흡족해 하셨다고 하고 학생들이 공연을 너무 잘했다고 칭찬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현장에 다른 국회의원들도 있었는데요.
예.
이용호 의원 같은 경우에는 강성호 의원이 대통령 앞에서 이런 행패를 부렸다.
강성희 의원을 비판하는 입장을 냈더라고요.
예, 강성희 의원을 비판하는 입장을 냈고요. 그리고 다른 전북 지역 정치인들이 현장에 있었는데 어떤 평가가 나오냐면 할 말 했지 틀린 말 한 거냐. 예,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라는 것은 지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이후에 국민들의 지속된 요구 아니냐.
네.
부정평가가 60%가 계속 넘고 있는 거 아니냐.
네.
그렇다면 진보당의 강성희 국회의원이 그런 정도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예.
그렇다고 현장에서 끌어내는 것이 말이 되느냐. 통상의 범주라면 아유 의원님 참고하겠습니다. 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살펴보겠습니다. 라고 한마디 하면 됐을 것을 그렇지 않고 현장에서 사지를 들어서 끌어내보내는 것 자체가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
네.
제가 물어봤더니 최근에 뭐 이것은 전국적 현상인 것 같은데요. 특히 전북 지역의 민심이 굉장히 싸늘하다고 합니다.
예.
자영업자들 중심으로 선거 때니까 국회의원들이 이제 주말마다 현장을 많이 돌아다니는데 최소한 먹고 살게는 해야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근데 그마저도 막 고물가에 이자도 너무 높고 사업도 안 되고 너무 힘들다 이런 성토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북 지역의 민심을 그래도 진보당이니까 진보당 국회의원이 이제 이렇게 한 것 같다라고 하고 오늘 강성희 의원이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 아.
이게 본인 뒷자리에 경호원이 있었다는 거예요.
네.
왜 그러지라고 생각했는데 지난번에 대통령 시정연설 작년에 있었을 때 이 강성희 의원이 피케팅을 했었거든요.
예.
피켓 시위를. 그래서 아마도 본인이 또 무슨 어떤 행동을 할 것에 대비해서 경호실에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 같고 본인은 다른 것은 몰라도 대통령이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지 않으면 국민이 불행해집니다.
<laughs> 네.
이 정도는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이것마저도 대통령 앞에서 말을 못하고 이 말을 했다고 해서 입이 틀어막힌 채 경호원들에 의해서 사지가 들려서 쫓겨나는 행태라고 한다면
저는 국회의원이 이렇게 끌려나가는 건 처음 봤어요.
저도 처음 봤습니다. 과거에 이명박 정부 때 광우병 관련된 시위가 있을 때 당시에 이정희 의원이 그 소위 얘기하는 경찰차, 닭장차라고 하죠.
예. 예.
거기에 이제 그 연행됐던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그렇게 연행됐던 것도 상당히 그 심각한 일이었고 당시에 상당히 큰 논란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현장에서 국회의원이 무슨 짐짝처럼 그 강성희 의원은 본인 스스로를 짐승처럼
예. 그러니까 걸어 나가겠다고 나중에는 들려나가니까 그 얘기도 본인이 한 게 영상에 담겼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짐승처럼 그렇게 쫓겨나게 됐고 다시 들어가겠다고 했는데 못 들어가게 했다. 이것이 과연 민주공화국에 걸맞는 처사냐라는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압축적으로 제가 오늘 취재한 내용은 이게 다인데요. 저는 가장 충격적인 대목은 대통령의 반응이었습니다. 가만히 있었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기분이 굉장히 좋았다는 건데요.
네.
물론 이제 그 공연이 너무 좋았으니까 이런 평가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 현장에 있었던 많은 분들이 놀라기도 하고 당혹스러워하기도 했어요. 국회의원이 그렇게 그런 건 처음이지 않습니까?
네.
짐짝처럼 그렇게 실려나가는 것은. 그런데 그 상황에도 대통령이 어떤 미동이나 감정의 변화 없이 일어나서 즉석에서 일어나서 기립박수 치자고 제안도 하고 그랬다는 것에 대해서 매우 놀랍습니다.
네. 지금 악수 관련해서 대통령실하고 강성희 의원 측 주장이 엇갈리고 있는데 이 부분의 전말은 조금 그 영상이 그 부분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이제 영상이 그 위에서 촬영이 돼 있고 뭐 근접해서 바로 앞에서 찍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강성희 의원 주장은 바로 이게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어.
예. 손을 놨다는 건데
왜냐하면 경호실에 와서 사지 들어 이러면서 들려서 바로 쫓겨났다는 거거든요.
예.
근데 예, 대통령실은 잡아서 그런데 대통령 손 잡아서 당기면 안 됩니까?
대통령실은 잡아서 당기기까지 했다는 주장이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죠. 대통령을 사실 만나기가 쉽지 않고 야당 국회의원이고요. 그리고 사실은 야당 대표인 이재명 대표도 1년 6월이 넘도록 만나지 않는데 지금 딱 한 석 있거든요.
그렇죠. 네.
원내에 그 진보당의 강성희 의원 딱 한 명 있고, 사실 현장에 있었던 다른 정치인들에 따르면 대통령께서 저분이 누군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설명을 해줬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존재감이 없는 상황이었고 일각에선 그런 얘기도 합니다.
네.
선거 앞두고 강성희 의원이 본인의 존재감을 피력하는 차원에서 어떤 그런 돌발 행동을 했었던 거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지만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라는 것은 저희 같은 현장 기자 또 무슨 평론가 또 정치인들 야당 뭐 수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 국민들이 여론조사 지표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확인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평범한 언어에 불과한 어떤 제안 같은 것이었는데 그마저도 거절당한다고 한다면 이것을 민주주의라고 할 수 있냐라는 비판은 저는 들어봄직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어쨌든 지금 국민들의 시선은 전북특별자치도 출범이 아니라 이 소동에 더 쏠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도 하고요. 오늘 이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대통령실은 이런 입장인데, 일단 민주당에서도 반응이 나왔습니다. 민주당에서는 경호처 관련자들을 해임해야 된다, 해촉해야 된다라는 주장이 나왔고요.
네.
그리고 내일 오전 9시 40분에 진보당에서 관련된 기자회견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한 나라의 국회의원이 그리고 국회로 가는 거는 국민들을 대신해서 국회에 가 있는 것이고, 어찌 보자면 전북 지역의 민심을 전하려고 했던 이런 아주 평범한 언어마저도 이렇게 거절당한다고 한다면 어디 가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지, 예, 그것은 참, 우리 국민들이 허탈한 마음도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예. 지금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께서 충격적이라는 얘기를 많이 올려주고 계세요.
네.
네, 이게 당을 떠나서 충격이다.
예, 사실은 우리 87년 민주화 이후에 민주정부에서 그것이 이제 보수든 진보든 잘 못 보던 풍경입니다.
네.
아니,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풍경입니다.
처음 봤어요. 네.
예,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예.
네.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저희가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아이고야. 네.
오늘 취임한 후에 처음으로 이제 의원총회에 참석을 했는데 총선까지 완전히 소모되겠다 이런 발언이 눈에 띄었습니다.
네.
아주 그냥 필승 의지를 다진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오늘 한 보수 언론에서 한동훈은 절박하지 않다. 이런 칼럼이 <laughs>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네, 많이 아플 것 같은데요.
아프겠어요.
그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앞서도 말씀드리지만 국민들은 분명하게 요구하고 있어요. 김건희 특검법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국정운영 기조를 계속 이 방향으로 유지를 할 것인지, 예, 그리고 대통령과 국민의힘, 그러니까 당정 간의 어떤 수직 관계를 해소할 건지 말 건지, 예, 대통령에게 쓴소리하고 할 말은 하고, 그리고 지금 뭐 공천이 뭐 계속 한심 공천이 <laughs> 되고 있긴 한데 이런 방식으로 할 건지 아니면은 open primary 상향식 공천을 할 건지 이런 등등에 대해서 구체적인 답을 요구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발언을 삼가거나 안 하고 있고 오히려 민주당을 저격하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거든요.
네. 할 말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laughs> 예.
오늘은 뭐 음모론을 퍼뜨리는 세력, 사사건건 국민의 앞길, 정치의 앞길을 막는 세력과 이제 싸우겠다. 그죠? 그리고 뭐 그러니까 이런 독주, 무법천지를 막을 수 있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했어요. 국민이 무섭고 국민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이런 정치개혁 하는 거 맞다. 정말로 국민에게 잘 보이고 싶다.
네.
동료 시민 어디로 갔습니까? 동료 시민이 바뀌어버렸어요.
<laughs> 예.
예, 동료 시민이 국민으로 바뀌었고요. 그러면서 또 저격합니다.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세력이 있다. 우리가 막으려는 세력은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고 국민에게 잘 보이고 싶지 않은 세력이다. 이 세력이 누굴까요?
<laughs> 다 민주당을 지칭해서 지금.
예. 예. 그런데 국민을 정말 두려워하지 않는 세력이 민주당일까요? 국민의힘일까요? 국민을 정말 두려워한다면 부정평가 60% 콘크리트 부정평가에 대한 답을 해야 되는 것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질문에 대해서 구체적인 답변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그 답은 피하고 예컨대 뭐 김건희 특검법을 도이치 특검법이라고 얘기를 해서 또 다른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아니 느닷없이 우리가 독일 특검을 왜 하냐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네. 왜 이름을 거론 안 하냐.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자체와 관련해서도 뭔가 분명한 태도와 입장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오늘 오후에 쏟아진 단독 보도를 종합을 하면 국민의힘 내부에도 내분이 있다는 거예요.
예.
예컨대 윤재옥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아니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 김건희 여사 명품백 논란과 관련해서는 이것은 명징한 공작인데 그 프레임으로 얘기하지 않고 자꾸 그 보수 유튜브나 뭐 방송에 출연하셔서 명품백 받은 사실이 문제인 걸로 얘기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 관련해서 하태경 의원은 수도권 선거 망치려고 그러냐 지금 그게 말이 되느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서 뭐 약간의 논쟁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국민의힘 안에서 이 문제를 두고도 갑론을박이 있는 것이고 정리된 입장이 없는 것이고 특히 이제 영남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공천 이꼴 당선이기 때문에 특별히 <laughs> 발언을 삼가하고 있겠지만 수도권에서 선거를 뛰는 분들은 상당히 심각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고 사실 그게 민심이거든요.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요.
민심이 앞서 제가 이제 전북 민심 말씀드렸지만 전북만 그런 게 아니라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싸늘한 민심을 돌리려면 첫째, 김건희 여사가 최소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사과를 할 필요가 있는 것이다.
네.
그죠? 그리고 둘째, 필요하면 조사나 수사를 받아야 되는 것이고 범법행위가 있다면 처벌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예.
그런데 아예 입장이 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얘기 하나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대통령실 내부도 기자회견을 못하는 거냐 안 하는 거냐 이런 논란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정관계 재정립에 대한 의지가 있는 건지부터 불분명해 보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서 그거 어떻게 할 건데? 기자들이 질문 나오면 뭐라고 말할 건데? 이것에 대해서 입장 정리가 안 돼서 기자회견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신년 기자회견이. 오늘이 벌써 며칠입니까?
네.
예? 1월하고도 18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할지 말지가 아직도 정리가 안 된다면 이 무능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런 거 하나 정리 제대로 못하고 무슨 국정 운영을 할 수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민주당 비판에만 열을 올리고 있고.
그렇습니다. 아니 민주당만 비판해가지고 경제가 좀 좋아지고 <laughs> 외교가 좀 나아지면 저는 계속 민주당 비판하라고 말하겠습니다. 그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더 심각한 것은 한반도 위기입니다.
네.
남북관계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촉즉발의 위기로 가고 있어요.
지금 말폭탄이 막 서로 쏟아지고 있잖아요.
아니 말폭탄뿐만 아니라 지금 해커 박사 등이 삼팔노스에 기고한 글을 종합을 해보면 1950년 6월 이후 가장 위험한 한반도 상황이 되고 있다.
도발도 잦아지고 있고.
김정은 위원장은 전쟁할 결심을 마친 것 같다. 최선희 외무상이 가서 러시아에 가서 푸틴을 만나서 물론 이제 북러 간의 군사협력이 강화되고 그것이 한반도에 끼칠 영향이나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하면서 최소한 위기가 증폭되지 않도록 대화로 국면을 전환할 수 있는 어떤 외교력, 정치력 이런 게 필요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무 얘기가 안 나와요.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이 남북관계의 엄중한 위기에 대해서 아무 얘기도 없다. 어떻게 이렇게 그냥 국내 정쟁에만 몰입할 수 있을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이렇게 무책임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입니다.
지금 민주당 비판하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매일 정치 개혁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불체포 특권 포기를 시작으로 해서 금고형 이상 확정되면 세비 반납, 국회의원 정수 감축, 오늘은 출판기념회를 통한 이제 정치자금 수수 금지까지 꺼냈고 저출산 공약까지 내놨습니다.
네.
요거 포퓰리즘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어요.
전형적인 반정치 담론이고 정치 혐오를 부추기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뭐 국회의석 250석으로 줄이겠다. 아유 뭐 250석이면 됐지 뭘 더 늘려요? 라고 주장을 하는데
다른 나라랑 비교해보면.
정치개혁의 방향은 의원 수를 확대하고 권한과 특권을 축소하는 것으로 가야 됩니다.
네.
그래야 평범한 다수 국민의 민의가 반영되는 국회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250명으로 줄이거나 200명, 소위 얘기하는 안철수식 새정치라고 <laughs> 주장하는 200명으로 줄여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 오히려 특권이 강화되고 그리고 민의는 축소되는 방향으로 국회가 귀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국회 정개특위에서 공론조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처음에는 숙의 과정에서 처음에는 의원수 줄여야 된다라고 많은 국민들이 판단했어요. 그러나
이미 여러 번 검토가 된 사안이에요.
숙의 과정이 끝난 다음에 이거 늘려야 된다, 비례 확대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바뀌었어요.
네.
그런데도 여전히 이런 반정치 담론, 정치 혐오를 들고 나오는 것입니다. 왜? 국민들이 정치라면 너무 싫어하니까요. 예, 끊임없이 이 정치는 더러운 것이고 혐오스러운 것이니까 관심 갖지 마세요. 정치에 관심 갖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기들끼리 그냥 해먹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여기 있는 게 아닌데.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가는 것은 국민들께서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그리고 또 하나 불체포 특권 얘기하는데 <clears throat> 저는 이재명 대표가 왜 <laughs> 얘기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이렇게 행정 권력이 독주할 때 이것을 견제하고 균형하는 차원에서 만들어 놓은 헌법 44조 조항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네.
뭐 개헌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언론 플레이용으로 발언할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출판기념회 정치자금 수수 금지. 저는 이건 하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방향으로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세비 반납도 뭐 논쟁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더 큰 차원에서 오늘 양당이 저출생, 뭐 국민의힘은 저출산, 민주당은 저출생 이렇게 공약을 내놨는데 뭐 선심성 공약인 것 같아요.
네. 네.
양당 공의 많이 했습니다.
좋은 얘기는 많이 담으려고 했어요.
뭐 그리고 민주당은 뭐 억 단위가 왔다 갔다 하고 <laughs> 국민의힘은 휴가 팍팍.
그러니까요. <laughs> 액수가 크더라고. 네.
그 뭐 기자들끼리 얘기했다는데 그래도 민주당이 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이런다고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예.
근데 저는 하도 관심조차 갖지 않으니까 이제 관심을 시작으로 해서 좀 진전을 시켜보자는 차원에서는 긍정적으로 보는데 아직 구체적인 건 나오지 않은 상황이어서.
예. 예. 네, 인구부를 신설하고 부총리급으로 격상시킨다고 했는데요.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 처음에 이 위원회를 출범시킬 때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가지고 출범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저출생 문제는 더 심각해진 상황인데요.
조직이 없어서 안 된 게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소확행 형식으로 야, 몇 푼 쥐어줄 테니까 애 더 낳아 이런다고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닌 겁니다. 이것은 철학의 문제이고요.
네.
앞으로 대한민국 사회를 어떻게 바꿔나갈 것인가에 대한 미래 담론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내놓는 정책들을 보면 그야말로 철학이 부재하고 지금 국민들이 도처에서 곡소리 나게 정말 살기가 너무 힘들다. 이 엄청난 경쟁에서 교육 문제, 격차 문제 이런 등등의 문제를 복합적으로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정치적 대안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런 방식으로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삶을 바꿔줄 수 있는 정치는 아직 멀었다. 이런 답답증이 생깁니다.
네. 국민이 느끼는 간극이 해소되지 않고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저희가 공천 얘기도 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다 돼서 이태원 특별법 얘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야당 주도로 본회의를 통과했는데 국민의힘이 대통령 거부권 행사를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민주당에는 재협상을 제안했고요. 국민의힘의 속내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핵심은 특조위 구성이 너무 야당 편중이어서 이걸 받을 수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요.
네.
그렇게 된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국정조사 때도 출석조차 제대로 안 하고 정부도 비협조적으로 했습니다.
네.
그러나 생때 같은 우리 국민 159명이 어느 날 갑자기 축제에 참석했다가 골목길에서 그런 끔찍한 참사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누구 하나 책임진 사람이 없습니다.
네.
도대체 이 문제가 왜 이렇게 귀결된 것인지에 대해서 또 이런 사건이 벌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떠한 정치적 대안이 필요한지 그 부분을 따져보자는 게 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입니다.
네.
그런데 이마저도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다? 그리고요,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되면 8번째, 9번째 거부권 행사가 되는 겁니다.
거부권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이승만 대통령 이후에 가장 많은 역대 최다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의회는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지 말지 판단해서 입법해야 됩니까?
이게 거부권이 이렇게 하라고 있는 권리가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남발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윤석열 대통령이 과도하게 거부권을 남발하면서 생기는 이게 사실은 반헌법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에 따라서 또 다른 앞에 특히 이제 김건희 그 특검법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어떤 자기 이해관계와 걸린 것이기 때문에 이해충돌.
사적 방탄용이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통령이 다른 것은 다 떠나서 이태원 참사 그리고 자기 가족과 관련된 문제까지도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어느 국민들이 아 잘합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이 문제는 그냥 묵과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장윤선의 취재 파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